아, 이쁘다. 세상에. 우리 별이 너무 이쁘다. 좀 이따 똥 싸러 갈 때 하나도 안 죽겠어. 옷이 클 줄 알았는데 안 크네. 별이가 생각보다 크네. 응? 우리 별이가 조그만 놈인 줄 알았더니 방석도 안 맞아. <laughs> 별아, 방석이 작아. 방석이 작아. 너 몇 번 거기서 놀다 보면 퍼지겠다, 그 방석. 음, 이쁘네. 옷발이 잘 받네. 아이고, 한미모 해요. 그치? 뺏어봐. 지거래, 지거래. 아, 욕심 봐, 욕심 봐. 언니가 앉아버린대, 별이 어떡하지? 별이 거. 어이구, 어이구, 싫대, 싫대, 지거래, 지거래, 지거래. 보들보들하니 좋지? <laughs> 하지 말래, 지거래. 방석 너무 좋아해. 이런 바닥에는 앉지도 않아. 무슨 공주님이야. 그치? 우리 별이 공주님이지. 그치? 응? 별이 공주님. 아, 이쁘다. 아, 이쁘다. 다이소 물건 샀는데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. 그치? 아이고, 이쁘다. 아, 이쁘다. <laughs> 눈곱 꼈는데도 이쁘다. 별이, 엄마가 어제 그저께 미용했지. 아, 이쁘다. 캔디 머리네. 별이 똥 내려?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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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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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방석, 방석 누구 거야, 별이? 저거 누구 거야, 별이? 언니가 가져가려고 그러는데, 어떻게? 안 된대, 안 돼, 안 돼. 안 된대. <laughs> 지 거래. 어떻게? 언니가 가져가려고 그래. 별이. 아, 몰라 그래. <laughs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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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, 세상에. 지 거래. 보들보들하지? 무슨 공주님이야, 공주님. 오, 진짜 이쁘다. 오천 원짜리 옷. 방석도 오천 원짜리 다이소표. 어, 이쁘다, 별이. 그치? 아, 이쁘다. 다이소, 다이소. 아, 이쁘다. 다이소. 여기 고리도 있어, 옷에. 옷에, 그치? 별이, 오늘 끙아로 가는데 하나도 안 죽겠어. 패딩 점퍼인데? 이거 분량 없지? 아, 이쁘다. 아, 이쁘다. 엄마 봐봐. 아, 이쁘다. 이쁘네. 그지? 와, 옷깃도 세워졌어. 그치? 와, 이쁘다. 별이? 음.